할렐루야. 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됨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드리고 마음을 쏟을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듣고 행하게 하소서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함께 하시죠. 우리는 그 말씀하신 하나님께로부터 듣고 하나, 함께 하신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죠. 주여, 우리에게, 나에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가 듣고 행하게 하소서. 그런 기도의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듣고 행할 주님의 말씀, 오늘 삼십구 절에 먼저 보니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영적인 맹인이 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아, 성도들을 어, 인도하는 <clears throat> 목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clears throat> 알지 못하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하든지 세상으로 인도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구덩이에 빠지게 되는 거죠. 비단 이 말씀은 목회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들은 몸으로 삶으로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고 있는 목자들입니다. 우리의 모든 주변의 사람들을 우리의 삶의 영향력으로 인도하고 있는 목자들이죠. 굳이 설교를 하지, 하지 않을지라도, 굳이 말씀을 가르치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이 주님의 편지가 되고 주님의 메시지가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이끌고 있는 인도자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은 나를 보고 하나님을 어, 공부를 하고 있고 하나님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많은 사람들을 구덩이가 아닌 참길, 생명이고 진리의 길로 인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못한 그 어떤 달콤하고 화려하고 좀 빛나고 감동적인 말도 다 구덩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를 할 수 있어야, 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원하심을 인도할 수 있어야 진정한 어떤 맹인이 되지 않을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눈으로 밝혀주신 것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듣고 행할 말씀은 우리의 롤 모델은 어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라는 거죠. 사십 절 말씀이죠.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잘 보십시오. 이 말씀을 이 말씀만 따로 떼어서 보면 안 되고 이 말씀을 누가 하셨는지 누구 앞에서 말씀하고 있죠? 제자들 앞에서 선생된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누구든지 나, 나와 같아야 온전하게 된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같아야. 그러니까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롤 모델로 배우고 또 연습하고 아, 그렇게 되면 좋겠다 하는 우리들의 그런 모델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유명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정말 오로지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향하게 해요. 우리의 어떤 욕구와 우리의 간절한 바람은 세상의 어떤 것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성령님의 어떤 가르침과 안내, 가이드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게 합니다. 언제든 어디서든 어떤 상황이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 우리의 은혜와 믿음과 우리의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께 담고 우리 행하는 일들이 일하는 모양은 다르겠지만 그 목적지는 다 예수 그리스도 하신 대로 가르치고 고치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듣고 행할 주님의 말씀 세 번째, 남을 판단하기 전에 먼저 내 자신을 살피라 말씀합니다. 사십일 절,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사실 우리 안에는 더 큰 흠이 있는 거죠, 누구든지. 근데 왜 내 자신을 보지 못하죠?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또 너무 익숙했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내가 나를 용서했기 때문에 그래요. 용서라기보다도 방임, 그냥 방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그 다른 사람들의 모습들이 어, 불손하고 말씀이 어긋나고 정말 아니다 싶은 그 모습들은요, 어, 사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빙산의 일각이에요. 그 사람에게는 더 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것처럼 나에게는, 나에게도 그 사람이 보여지는 것보다 더 큰 빙산의 일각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 누구를 논단하거나 그걸 비판하거나 정죄하기가 어려워요. 주님 말씀하잖아요. 내 눈 속에 있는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느냐. 먼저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내라. 그리고 그 후에야 형제의 눈에 티를 보리라 말씀하고 있죠.
우리 속에 있는 들보를 어떻게 뺄 수 있을까요? 내 안을 완전히 변혁을 시켜야 될 텐데, 내 안의 변혁은 어떤 운동 캠페인으로 되지 않습니다. 나를 변혁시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완전히 뒤집어 놔야 됩니다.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큰 죄인이구나. 어떤 죄를 지어서가 아니죠. 인간 자체가 죄인이고 흙덩어리고 먼지일 뿐이고 악만 죄를 행하는, 움직일수록 먼지만 나는 인생이구나. 인생 스스로는 아무 가치가 없는 그런 흙, 흙일 뿐이구나. 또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을 하든지 결국은 죄만 짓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나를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는 원래 내가 창조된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살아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 계실 때만이 가능한, 이것이 깨달아질 때 우리 속에 들보가 빠져나가기 시작한 것이죠. 내 속에 들보가 빠져나간 사람은 다른 사람을 또 비판하거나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죠? 다 우리는 그 사정을 아는 거죠. 그래서 은혜를 깊이 체험한 사람이 은혜를 주고요. 질병을 치료받았던 사람들이 이렇게 신유연사가 나타나고요. 말씀을 깊이 깨달은 사람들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게 돼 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이, 경험된 사람이, 뒤집어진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내 안에 들보를 빼내기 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노력들이 내 안에서 성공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듣고 행할 주님의 말씀, 좋은 열매로 선함을 보이라. 입의 말로서 마음의 선한 것을 내라 말씀합니다. 그 다음 말씀 사십삼 절 말씀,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아, 저 사람이 왜 저럴까? 왜 그렇죠? 그런 나무인 거예요. 그런 나무니까 그런 열매를 맺는 거예요. 아, 저 집은 참 믿음이 좋고 은혜도 좋고 너무 참 좋아. 아, 정말 은혜로워. 왜죠? 그런 나무가 오랫동안 뿌리 내리게 심겨진 가문이라는 거죠. 저 여러분들의 인생이, 우리가 전에 코로나 사태를 지나면서 새로운 세계를 맛보고 있잖아요. 어, 저한테는 어, 요즘 교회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하루 종일 교회에 있어요. 어젯밤 새도록 교회에 있었어요. 밤새도록. 야, 이, 그러면서 보지 못했던 것을 보기 시작을 해요. 야, 그렇구나. 예, 여러분, 좋은 나무, 예, 그 이런 세월을 이렇게 시간, 이런 새로운 세계를 맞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지 생각을 해요. 아, 주님, 우리가 이 환경이 변했는데 환경이 변하면 환경이 변한 것에 따른 대체를 해야 되거든요. 각자가 해야 되거든요. 그냥 무료하게 시간 보낸 사람들이 있고 어, 기도하면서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 다음 시대에도 좋은 나무, 하나님이 좋은 나무를 만들, 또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잖아요. 우리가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빈 둥지 증후군, 예, 많은 사람들을 섬겼지만 결국 혼자구나 그런 느끼는 때가 이 나이대인데, 우리 여러분 다 나이예요. 여러분 다 혼자라고 느끼잖아요. 가족이 있지만 이것이 이제 빈 둥지 증후군이라고 그래요. 이때 사람들은 우울증에 빠지고 갱년기에 빠지고 막 그래요. 여러분, 이런 어떤 시, 주기적인 변화에 따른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안에 저 믿음의 나무를 심어야 됩니다. 성경 공부를 더 열심히 한달지 뭘, 아니면 어떤 기도에 대한 어, 어떤 그 정해놓은 기도의 시간을 목적을 정한달지 뭘 하셔야 돼요. 예, 주님의 나무. 그래야 우리가 인생이 새롭고 달콤하고 열매를 맺는 것이지, 그냥 마냥 가면 계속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어떤 어둠과 약함과 그런 곳에 계속 빠져가요. 몸은 예수 믿지만 그의 삶은 세상이 가득 들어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 좋은 나무를 만들 수 있도록, 네, 좋은 열매를 낼 수 있는 좋은 나무로 가꾸어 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누가 가꾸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 내가 가꾸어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입으로, 입의 말로서 마음에 선한 것이 나온다. 사십오 절 말씀이죠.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합니다. 어릴 때부터 쭉 쌓여진 그런 마음에서 툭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 말의 스타일과 말의 내용도 그렇고, 이거 얼마든지 우리가 뜯어 고칠 수가 있는 건데, 그 툭툭 나오는 그런 말들은 뭐 우리가 무의식이라고 말하죠. 이제 프로이드라는 사람이 그런 말을 했는데, 자, 자의, 그 무의식 속에 어릴 때부터 어, 태아에서부터 또 부모님의 그것을 영향을 받고 성장 환경에서 툭 나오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 우리가 쌓은 마음에 쌓은 것에서 선을 내기도 하고 악을 내기도 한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이제부터라도 우리 안에 믿음과 은혜를 계속 쌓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좋은 믿음과 감사와 또 우리가 특별히 좋은 용어를 우리가 생각해봐요. 좋은 용어, 아, 좋은 용어를 늘 생각하고 또 묵상하고 십자가를 묵상하고 또 지금 부활의 예수님, 부활의 예수님에 대한 부분을 묵상하면서 내 속에서 나를 뛰어넘는 이 사회적인 통념을 뛰어넘을 수 있을 만한 거룩한 그런 은혜에 우리가 묵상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듣고 행할 것에 대한 주님의 말씀의 독려입니다. 사십육 절 말씀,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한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우리 주님은 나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주-, 말씀하신 주님의 것을 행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듣고 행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결과를 사십구 절 말씀하고 있죠. 사십구 절 말씀, 예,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열심히 듣긴 들어요. 많이 듣고, 그러나 행하지 않은 것, 그 믿음이 마치 흙집으로 지은 것 같아서 탁류 이렇게 홍수나고 비가 흘러오게 되면 그 흙이 무너져서 무너짐이 심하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어, 듣고 행-, 행하는 믿음의 결과는 어떻게 되겠죠? 에, 사십팔 절 말씀이죠. 에, 사십칠 절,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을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어떤 집이 되는 거죠? 듣고 행하는 자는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다. 믿음이 깊은 거죠. 예수님이 베드로를 어, 축복하신 말씀이 있죠. 음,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신앙 고백을 할 때 이 반석 위에 내 집을 지으리라 그런 말씀하셨어요. 이 반석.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은혜로 정확히 깨닫고 알고 예수님을 고백하면서 갈 때 이 반석 위에 내 집을 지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저 여러분들 다 집을 짓는 자예요. 믿음의 집을 짓는 자들이죠. 믿음의 집. 우리 믿음이, 믿음의 집이 흔들리다가 무너지는 사람도 있고, 이런 어떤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세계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거기서 뿌리를 더 깊게 내리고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변할수록 같이 무너지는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말미암아 아마 어, 얼마간의 성도들이 무너질 것입니다. 그걸 다 지금 예견하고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이 무너지죠? 뿌리가 단단하지 못하고, 그리고 주춧돌, 그 믿음의 신앙이 참된 고백적인 신앙이 아닌 사람들은 무너지게 될 거예요. 그러나 주추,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있는 반석 위에 세워진 믿음들은 어떤 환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더 단단하게 된다라는 거죠.
네, 계속해서 말씀 보면 사십팔 절에 보니 어, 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잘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성경 공부, 주일학교 성경 공부만 시켰습니다. 근데 오늘 결과가 어떻게 됐죠? 우리 한국교회 청년들이 교회 한국 인구의 삼 퍼센트밖에 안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교육을 많이 시켰는데, 근데 우리 옛날에 할머니들은 교육을 안 받았는데 끝까지 순교 정신으로 예수 믿었잖아요. 왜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만남 없이 교육만 시켜서 지금 청년들이 다 어디 가 있다고 말하고 있죠? 신천지에 다 가 있는 거예요. 그 많은 청년들이 다 어디서 났을까요? 물론 길거리에서 캐스팅이 돼서 가기도 했고 그랬지만 교회에 다녔던, 교회에서 실망했던, 뭔가 보여 음, 만나고 싶고 정말 예수님 그 우리의 믿음의 역사가 있다 그러면 한번 경험하고 싶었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 기존 교회가 보여주지 못한 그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다시 한번 이 모든 상황도 하나님이 다 드러나게 하셨어요. 야, 정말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서야 될지, 그리고 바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탐하는 이 시대를 어떻게 하나님이 심판해 가시는지 다 우리는 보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일단 이 시기를 지나면서 일단 나를 벗어나야 돼요. 나를 뛰어넘으셔야 돼요. 어제 우리 말씀처럼 나를 뛰어넘고 또 믿음의 뿌리를 내리셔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롤모델로 삼으셔야 되겠고, 우리 신앙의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 쪽으로 우리는 온전히 서져야 돼요. 우리의 쌓은 선이 우리 안에 믿음의 영적인 선이 은혜가 쌓여져야 된다. 우리의 모든 믿음의 집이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믿음의 든든히 계속 세워, 세워져 가야 현재 진행형으로 오늘 또 세워가고 오늘 또 세우고 내일 또 세워가고 그런 내가 지금 사는 것 주님의 크신 은혜요 주를 믿게 된 것은 더욱 크신 은혜라. 넘치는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은혜 날마다 경험하며 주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 고초 많으나 이길 힘을 주시니 더욱 크신 은혜라. 답답할 때 기도로, 쓰러질 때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하늘에는 영광이, 우리에겐 기쁨이 날로 더해 가는 더욱 크신 은혜라. 쌓여진 사랑도 감당할 길 없어서 몸과 마음 드립니다. 진정 감사. 하늘에는 영광이, 하늘에는 영광이, 우리에겐 기쁨이 날로 더해 가는 더욱 크신 은혜라. 쌓여진 사랑도 감당할 길 없어서 몸과 마음 드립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기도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매일 같은 생활이 반복되는 것 같지만 오늘은 새 날입니다. 우리 주님이 주실 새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앞에